자, 출발해볼까요, 님들? 오늘 컨텐츠 샤타포스가 한 두 달인가? 세 달 만에 벌써 돌아왔죠? 1년에 한두 번 설날 추석 이때만 한다고 들었는데 오늘의 우리의 목표는 역시 에테르넬 견장입니다. 이거 끼면은 이제 저는 환산이 오지게 올라가요. 왜냐? 아케인쉐이드 시프 숄더를 개쓰레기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에디에서만 최소 5% 이상의 효율을 얻을 수 있고 윗잠재는 최소 동급이고 이제 기본 옵션에서 luck 한 3, 40 차이에 공격력이 몇 차이더라? 공격력도 한 2, 30이었죠? 이게 샤타포스 아니면 엄두가 안 나는 게 에테르넬은 강화 비용이 진짜 너무 비쌉니다, 형님들. 스페어는 그냥 뭐 터지면 가져오고 터지면 가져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파방 안 했다. 오케이. 자, 15, 16. 제발 한 번에 갔으면 좋겠는데 어렵겠지? 16성. 1달각 9,000원이다. 9,000원? 잠깐만. 7,500원이 7,000원 정도인 것 같아. 오, 자, 18성 왔고요. 오, 좋았어. 여기서 바로 그렇지! 그렇지! 아이! 아니, 이거 좀 이상해. 맨날 21성에서 터져. 아, 아니 21성까지 맨날 가거든? 지금 세 번째 갔어. 아, 진짜 좀 한 방에 가서 돈 좀 아끼나 했더니 또 이거. 자, 가자. 아, 빨리 가면은 솔직히 모자 23성 이런 거 한번 눌러볼 만한 것 같고, 루컨마 24성도 고민 중이고. 아니요, 이거 22성 보내는 거예요 지금. 오, 19성. 자, 그 다음은, 오, 뭐야, 20성 오늘 왜 이렇게 잘 가? 어? 여기서 근데 이제 스타캐치를 하면은, 어? 원래 안 되는데? 어, 역시 안 되죠. 스타캐치 해제로 가야 돼요. 야, 여기서는 시간을 오래 끌면 터져. 내가 많이 해봐서 알아. 22성은 그냥 빠르게 가야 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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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성공하거나 실패하거나. 자, 지금 네 번째 21성에서 터졌습니다. 너무 뜸들였어. 스타캐치를 좀 해가지고. 아, 거기에서 이제 흐름이 끊겨. 오케이. 이번엔 아니야. 캐치는 하자. 캐치하자. 16. 오히려 성공. 여기서 이제 안터스 한번 해야 돼요. 한번 이렇게 삥 났을 때 안터스 하면 100% 확률로 성공. 그렇죠. 그 다음에는 스타캐치 해제로 사나이 빠꾸 없이 쭉 가야 돼. 22성까지 그냥 쭉 가야지. 이거부터 간다. 17, 18, 17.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아, 790억 남았는데 설마 이걸로 안 되나? 자, 17성 빨라졌다. 자, 이제 가자. 이게 아니야. 그렇지. 하지만 성공. 20성. 그렇지. 자, 스타캐치 하면은 실패인데 이거. 자, 해제로 갈게요. 아, 이거 보니까 21성에서 22성 가는 게 오늘 스타캐치 해제로 락을 걸어놨네. 무조건 캐치를 해야만 갈 수 있다. 3, 2, 1. 나이스 22성. 와, 바로 왔어. 바로 왔습니다, 형님들. 23성 맛만 볼까는 아니고요. 얘는 이제 잠재를 해봐야 돼. 이 락 걸린 게 팩트였네. 빨리 왔어. 이 정도면 님들 한 300억 만에 왔나요? 물론 지금까지 누적 쓴 돈이 많긴 한데 4번 터지고 왔는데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기본 스탯 한번 보십시오. 공룡 리턴 두 작을 하면은 160이 됩니다. 공격력이. 그러면 공격력은 22 상승이고 이제 스탯토 66 리턴 작 하면은 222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잠재, 아 잠깐만, 샤타포스인데 이 새끼 둘 중 하나 맛만 볼까? 내가 듣기로는 진캠이 오늘 한 방에 23성을 갖다 들었는데 확률 2%, 파괴 확률 30%. 이거 하면 2.1% 되고 요거는 3.15%가 되는 거지, 스타캐치를 하면. 아, 얘를 할까 말까 님들. 아니 얘가 개인적으로 오리탈이거든요. all stat 10%라 대략 luck 12.2%? 12.2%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오리탈 luck 4였으면 luck 13%라 이거보다 조금 윗단계가 있단 말이야. 2초 2초에 luck 13이랑 쿨쿨쿨을 기다리고 있는데 얘 23성 갈까 말까 좀 고민을 하고 있어. 얘는 하는 게 맞을까 안 하는 게 맞을까 님들. 차라리 전사 전부의 강화? 아, 할 게 없어. 할 게 얘도 39% 기다리고 있고 얘는 하면 안 되고. 진짜 진짜 얘 한 번만 눌러볼까? 얘 너무 눌러보고 싶어.
할 거 없으면 조언도 아님 돈이나 처갚아.
맞긴 하지. 할 게 없긴 해 지금. 아, 진짜 해보고 싶다. 나도 지금 매수가 좀 매수가 최소 2천억이라도 있으면 이거 과감하게 그냥 눌렀을 것 같은데.
세상의 중심에서 엄준식을 외치다님 슈퍼채팅 2000장 감사해요. 루컨마든 에테든
얘로 한번 실험을 먼저 해볼까? 둘 다 누른다. <laughs> 아, 일단 얘로 일단 그 테스트 좀 해보고. 샤타포스잖아. 한 번만 할게. 이 새끼. 아씨, 왜 안 내려가. 아, 이거 내렸으면 성공했는데 이게 아무것도 안 켜져 있었어. 와. 아니 어떻게 이게 이렇게 한 번에 터질 수가 있어? 싸다. 아, 싸다, 싸다. 쌉니다. 싸요. 이제 하지 말자. 정신이 좀 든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자, 방금 에테 견장했을 때처럼 느낌있게 가보자고.
바로 루컨마 꺼거.
근데 나도 솔직히 눌러보고 싶긴 해, 루컨마. 근데 너무 말리는 사람이 많아서 좀 그러네. 날 진짜 걱정해준, 지금 카톡도 계속 오거든? 누르지 말라고, 이거 누르면 모자도 누르면 손절한다고 막 카톡이 왔었는데 방금 전에도 그냥 제가 고집껏 한번 눌러봤는데, 아니 뭐 언젠가 23성들 해야 되는 템들인데 도전하는 거지 뭐. 이렇게 빠르게 복구를 했는데 뭐가 문제야? 어? 바로 복구 완료. 3, 2, 1 성공. 아, 나이스 22성 이거거든. 아이 뭐 별것도 아닌 거 했구만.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아, 진짜 진짜 한 번은 눌러볼 건데 언젠가 할 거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일지 아니면 다음일지의 문제예요. 아마 다음 샤타포 쓸 때는 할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내가 좀 여유 있게 빚 같은 거 많이 갚고 괜찮을 상황일 테니까. 자, 출발해보자. 교환 귀티. 오늘 진짜 나 39% 하나 뜨면 좋겠다. 이거 진짜 뜨자마자 바로 2, 3 누를 텐데. 선 넘지 마라. 또 이거 꽉 채우고 가려고 또. 근데 여러분들 이게 오히려 좋아요. 이게 미라클 타임이잖아? 쉽게 쉽게 레전더리 가잖아? 그러면 옵션을 쉽게 안 줘요. 아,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누르고 싶네 진짜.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등급업 한 자만이 맛있는 잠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라클 타임은 이제 주작이거든, 주작. 그럼 미라클 때 하면 개손해네. 아, 이거는 민간요법이기 때문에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개인적인 견해예요. 자, 지금 2개 남았는데 이번에 등업하기만 해봐. 오케이, 다행이고. 자, 등업. 눈 가리고 아웅 하면 올라갈 듯. 오케이, 해볼까요? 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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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웅. 눈 가리고 아웅 하면 레전 간다며 왜 못 가? 아니 이거 언제 가? 아니 왜 이렇게 맨날 천장을 채워야만 가는 거야? 977 주려나 보다. 그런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근데 나 나이스 레전더리. 나 지금 쎄한 게 뭐냐면 까비. 지금 좀 걱정되는 게 얘 또 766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올롤롤 나올 것 같아요. 에텔은 올롤롤이 좋은 거 아니었냐? 977보다 올롤롤이 좋아요. 네. Additional 순위표 보시면 에테르넬 기준 766이 977보다 0.01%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롤롤 뜨면 좋은 거긴 한데 에테 977 한번 보고 싶긴 하지 나도. 얘는 이제 뛰었으니까 HP 제일 힘들다던 HP 세 줄. 나 이거 구란 거 같아. 뭐 HP 세 줄, MP 세 줄이 띄우기 가장 어렵다고 하는데 그냥 제일 먼저 뜨던데 항상 보면. 요거는 이렇게 냅두고 이제 윗잠재 좀 조져볼까요? 요거는 107개 안에 가네요. 유니크, 유닛 짜장, 유닛 짜장 먹어보고 싶다. 오늘 짜장면 먹고 싶다. Unique, unique, nice legendary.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진짜 옵션 지리는 거 한 번만 떠주라. 난 윗잠재가 제일 무서워. 아, 까비. 불큐 20개 안 쓴 거인데 돌려줄까?
호행님 스폰서 후원.
죄송합니다. 일단 패스. 충신은 맞는데 하지만 에테 견장 22성이 갑자기 들어왔을 시 눈이 획 돌아가지고 오, 이탈. 눈이 획 돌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샤터 할 거, 오, 33%. 아, 전사 해야 돼요. 전사 오늘 템 세팅하는 게 목표인데 가능할진 모르겠어요. 하려고요.
계획으로 쎄 빠지게 120억 벌었는데 아케인 17, 18 가는데 80억 썼다. 메린이 힘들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탈. 결국 메이플은 접는 게 최고예요 진짜. 본격 이제 메이플 BJ가 메이플 탈매를 권장하는 방송입니다. 해조야, 너 보면 흡연자가 너넨 담배 피지 마라 하는 것 같은. 예, 비유가 적절하네. <laughs> 똑같네. 아, 위아래 왜 이렇게 안 뜨냐 둘 다. 뜨는 걸 사오자. 누가 좀 띄워주시던가요 제발. 매물 그냥 하나도 없음. 오! 39% 떴다. 8시인데 자는 사람 없제? 아니 언제 또 좀 하나라도 나와줘 위아래 짬제. 돌린 지 5분 만에 15만. 5분? 5분이 아니라 지금 한 3분 지나지 않았나? 이제 막 3분 찍은 것 같은데 이 미친 게임. 와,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게임이다. 이건 게임이 아니야. 코디는 이미 합격. 감사합니다 형님. 잘 쓸게요. 백럭올. 전 앞머리 직접 잘라요 이렇게. 오, 뭐야 이거 오리탈. 아니 뭐야 이거. 레드큐브 10, 10 오리탈은 또 뭐야. 이거 잠시 임시로 쓸 수 있는 옵션이었는데 매니줄 럭이었으면 이 다른 스탯보다 압도적으로 낮은 0.9랑 0.9가 0.09? 이게 뭐야. 야, 0.09랑 0.9가 그냥 떠버린 거야. 와, 미쳤다. 아니 이 매니줄 럭이었으면 그치. 잠깐만. 그치, 37% 이상급이네. 아, 또 오늘 주술회전 교육 좀 해야 되나? 오늘 그 나루토는 이제 페인전까지가 알고 보니는 블리치만 한 게, 블리치가 그리고 진격의 거인은 진짜 스파이 패밀리 어제 2기 1화 본방송 시청했죠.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누르고 싶네 진짜. 짜증나네 슬슬. 그거 하면 24가 아니라 12가 돼. 아, 근데 모자는 쿨쿨쿨 나올까봐 안 하고 있는 건데. 좆됐다. 우와, 7% 개주작이야. 맨날 터져 그냥. 강화 가격 너무 비싸요. 진짜 무서워 죽겠어. 이거 너무 비싸. 돈 빨리는 속도가. 감귤엠 가일링 샤타포스 스타포스에 지금 10조 쓰신 거 아니냐 설마. 돈 다 빨고 터트리기. 뭔가 요즘 점점 현타가 와요. 그냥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게 템 맞추는 이유가 있나? 그리고 Twitch 정지 때문에 현타가 가장 크죠 진짜. 이제 짱깨라는 말 입에 담지도 말자. 그쵸? 조심하죠 당연히.
와, 돈 다 빨고 또 바로 파방 끝나자마자 터진다. 지금 내가 충전한 돈 포함 500만원 넘게 썼는데 아무것도 못했어요, 님들. 존나 현타와. 아니, 버는 돈은 없는데 이게 맞아, 진짜? 시간 되돌리고 싶다, 오늘 방송 전으로. 이대로 못 살아. <clears throat> 와, 뭐야, 오리탈 떴어. 뭐야? 오리탈 36% 이게 어떻게 된 일이람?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란. 이러면은 님들 내가 원래 끼던 거랑 너무 이득인데? 옆에 것도 오리탈 36%였단 말이야. 아, 뭐야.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이거 33%구나. 그럼 윗잠재에서도 3% 이득 받네? 예, 기존 게 33%였어. 나 왜 36%, 올스탯 낀 36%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지? 뭔가 이상하다 생각을 했는데 윗잠재에서 이득을 봐버렸어. 오리탈 띄어서. 아, 이거 에디도 맛 좀 보고 싶은데? 지금 또 생각이 난 게 막타? 막타의 힘? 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님들. 이따가 주방 반납하고 와서 에디랑 놀금 한번 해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끝까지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